안녕하세요. 다육할매입니다. <laughs> 오늘은요, 뭐를 찍냐면요. <clears throat> 제가 할매가 계속 지금 화분 정리하는 중이잖아요. 너무 화분이 많아가지고 자리도 복잡, 복잡하고 가, 저기 뭐야, 돌보기도 힘들어서 그냥 합식하고 그냥 그러는 중인데, 지금 이 박스가 세 개 보이시죠? 아이스박스 요 세 개에 얘네들 뭐 똑같지는 않아요. 똑같은 애들이 아니고 요 정도 크기들 이렇게 롱 화분들도 있어요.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세 박스를 만들었답니다. 근데 한 박스에 열일곱 개에서 스무 개 들어간 것도 있고 이제 그래요. 아무튼 세 박스 만들었습니다. 이 할매가. <laughs> 그리고 크기는 요 정도고요. 아주 콩분은 몇 개 있는데 그거는 뭐 노나서 넣었으니까 한두 개 들어갔을 거예요. 그러니까는 이 화분 필요하신 분은 저기 이 영상 설명창에 있는 이메일로 주소, 전화번호, 이름 보내주시면은 선착순 세 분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좋은 저녁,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